PSS 일 다시 삼 that. 어, 일 번 보면은 that은 who의 주격과 목적격을 대신하여 쓸 수 있다고 그랬지?
네.
뭐 사람일 때 말하는 거야, 선행사가. 그리고 밑에 이 번 보면 이제 which도 대신할 수 있는 거고, 이때는 선행사가 사물이나 동물일 때 말하는 거지.
네. 네.
근데 소유격은 왜 안 돼? 주격이나 목적격은 대신할 수 있는데.
네? 소유법?
음.
왜 안 되죠?
That이 관계대명사 that은 원래 지시대명사일 때 소유격이 있어, 없어?
아, 네. 없죠.
없잖아. Who는 whose 있고 which는 of which 있는데 that은 그 자체가 원래 그 자체가 소유격이 없는 거야.
네.
그러니까 당연히 관계대명사일 때도 안 되는 거지.
음, 음.
그 예문 한번 읽어봐. 처음 일 번부터.
My daughter married a guy who has blue eyes.
음. 그 who 대신 that 쓴 거지, 밑에는.
네.
해석하면
어, 내 딸은 푸른 눈을 가진 남자와 결혼했다.
원래는 어떤 문장이어서 원래 두 문장으로 바꾸면.
My daughter made a guy.
음.
He has blue eyes.
음. 밑에 거는 그냥 또 개인적으로 아, 목적격인 하면 이것도 한번 두 번째 거.
My daughter, ah, no, woman.
아니, the woman, that woman. 음.
That woman is the actress whom I wanted to meet.
음. 밑에는 이제 whom 대신 that 쓴 거고 해석하면
네. 그 여자는 내가 만나고 싶어 했던 여배우다.
음, 원래 문장은
That woman is the actress I want to meet her.
음, 이해됐지?
네.
음, 밑에 이 번 예문.
All of us went out to be to the beach which is covered with white sand.
음. 밑에는 이제 which 대신 that 쓴 거고 어, 해석하면
음, 네. 우리 모두 어, 하얀색 모래로 뒤덮인 해변으로 나갔다.
음, 원래 문장은 어떤 문장이야?
All of us went out to the beach.
음.
Beach is covered with white sand.
음, 뭐 beach 대신 it 쓰는 게 좋아. 이때는 대명사 한번 앞에 나온 beach는 이미 나왔잖아.
네, 이- 네, 음, 네.
그러니까 대명사로 받아야지. It is covered 이렇게. 두, 번, 두 번째 예문.
There are some cards which you can choose.
음, 밑에는 which 대신에 that 쓴 거고 해석하면
어, 거기에는 네가 고를 수 있는 몇 장의 카드가 있다.
그 there is there are 구문은 유도부사 구문이야. 이거는 거기라고 해석할 필요가 없어.
There is
그냥 있다라고 해석하면 돼.
네.
있다. There is there are 있다. There isn't, there aren't 없다.
유 유도 뭐식이요?
이거. 응? 유도, 유도부사.
유도 유도부사.
어, 유도부사. 방향을 이렇게 유도하는 거.
아,
여기서는 어떤 방향을 유도, 유도하느냐? 주어의 자리.
음,
원래 there are에서 there 자리는 주어가 와야 되는 자리잖아.
네,
근데 주어가 주어 대신에 there라는 부사를 쓰는 거라고.
음,
음. 사실은 이게 도치구문이야. 나중에 우리가 뒤에서 특수구문 할 때 배우겠지만 도치구문이라는 것은 뭐냐면 주어 동사의 위치가 바뀌는 걸 말해.
네, 네,
가장 대표적인 도치구문이 의문문이야. 원래 정상적인 문장은 주어가 오고 동사가 오잖아.
저,
근데 의문문에서는 동사가 오고 주어가 오지.
네, 도, 도치,
그런 걸 도치라고 해. 어, 도치. 주어와 동사의 위치가 바뀌는 거.
아,
주어 동사의 위치가 바뀌는 걸 도치라고 해.
네,
영어에서는.
네.
이 there is there라 구문도 마찬가지야. there라는 유도부사가 문, 장소나 방향을 나타내는 유도부사가 문두에 문장 앞에 옴으로써 주어 동사의 위치가 바뀌는 거야.
네.
그래서 are라는 동사가 오고 뒤에 some cars라는 주어가 오는 거야.
음,
음, 이런 게 이제 도치 구문이야. 그리고 there is there라는 그냥 있다라고 해석하면 돼, 그냥. 있다 없다 이렇게.
음, 있다.
There isn't는 없다. There is는 있다 이런 식으로.
네.
자, 그럼 원래 문장은 어떤 문장이었어?
There are some kind. You can choose them.
음, 오케이. 밑에 삼 번에 보면 이제 선행사의 다음이 포함되어 있을 경우에 주로 that을 쓴다 그랬는데 그냥 간단하게 얘기하면은 선행사가 특, 특수한 것.
네. 음,
선행사가 유일하고 특정적이고 특수한 것들.
음,
구체적이고 뭐 유일하고 특정적인 것들. 왜냐하면은 관계대명사 that은 원래 지시대명사일 때 어떤 특정한 것, 너도 알고 나도 아는 어떤 특정한 것을 받을 때 쓰는 대명사잖아.
네. 네.
그러니까 그 성격이 그대로 유지가 되는 거야. 관계대명사가 되더라도. 그래서 앞에 나오는 선행사가 너도 알고 나도 아는 어떤 특정한 것, 구체적인 것일 때 관계대명사 that을 쓰는 거라고.
네.
음. 예, 대표적인 이제 그런 것들이 예를 들어 최상급이지.
네.
하나밖에 없는 거니까.
네.
그리고 밑에 서수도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순서는 딱 명확하게 정해져 있는 거잖아.
네.
음, 특정한 거잖아. 그리고 밑에 보면은 oh, much, little, no 같은 대명사들, 어, 이런 대명사들도 특정한 것을 지칭하는 것들.
네. 네.
다 밑에 있는 부정대명사 something, anything, nothing 같은 거, 이런 것들도 다 that으로 받는 거야.
음, 네.
그래서 이거는 그냥 요, 요런 선행사에 이런 것들이 오면은 that으로 받는다. 그리고 지금 우리 책에는 없지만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the only 명사, 어, 유일한 거니까 저건 없, 없는 거는 어.
네. 어, 네. 그럼, 그러면 the, the first person 그 다음에 who도 쓸 수 있죠?
who도 쓸 수 있지만 that을 써야 되는 거야.
that을 써야
왜냐하면은 선행사가 특정한 거니까.
음.
서수, 순서를 나타내는 거. 그럴 때는 that을 쓰는 거야.
그러면 practice 사 같은 아- 알맞은 관계대명사를 모두 써놓으세요라는 문제면 여기서 만약에 the first person 다음에 관계대명사 that, that만 써야 돼요.
음. 음. 무조건 that만 써야 돼. 어. 서- 선행사가 특정한 것일 때는 무조건 that 쓰는 거야.
아,
그래서 그 밑에 박스 밑에다가 적어. 선행사가 the only, the only 명사.
네,
유일한 명사니까 특정한 거지.
네,
이때도 당연히 that 쓰는 거고. 그 다음에 the very 플러스 명사. The very 플러스 명사. 이때 very는 형용사야.
네,
그래서 매우라고 해석하면 안 돼.
네,
바로 그 명사 그런 뜻이야. 바로 그 명사.
네,
바로 the very 명사는 바로 그 명사. 그 특정한 거지.
네,
이런 거 올 때도 다 that 쓰는 거라고.
음, 네,
선행사가 특정한 거니까. 그냥 예문들은 박스에 있는 예문들은 개인적으로 읽어보고 어, 세 번째, 네 번째 박스에 있는 세 번째, 네 번째만 같이 한번 볼게. 하나씩.
네.
네, 세 번째 그 세, 예문 세 개 있는 거 다 한번 읽고 해석해봐.
네. There wasn't much work that we have to do. We had to deal with. 음,
Deal with는 숙어야. 외워. 일을 처리하다, 다루다 그런 뜻이야. 다루다, 처리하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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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s not much work that 우리가 다뤄야 할 일이 많지 않았다.
밑에 해석 보고 하면 안 돼.
어, 왜 해석 안 봤어요?
이 밑에 두 번째 예문.
음, yeah, the real information that 음, 음, 레아? 어, 그는 시험에 필요한 정보를 조금밖에 가지고 있지 못했다. 가지고 있지 않았다. 조금밖에 가지고 있지 않았다.
그 little은 그냥 little만 있으면은 부정어야, 부정어.
네,
거의 없다 그런 뜻이야. 거의 없는. 양, 셀 수 없는 명사일 때.
네.
셀 수 있는 명사 수, 수일 때는 few 쓴대.
A little, few?
few, few. A 없이 그냥 little, few. 이거는 부정어야, 부정어. 거의 없, 거의 없는 그런 뜻이야.
그러면 a little은 뭐예요?
조금 있는 거고.
조금.
A little은 양이, 양이 조금 있는 거고. A few는 수가 조금 있는 거고.
음,
A 없이 그냥 few, little은 반대야. 거의 없는 거야.
네,
그 다음 두 번째, 어, 그, 그래서 그는, 어, 거의 정보가 없었지?
네.
어떤 정보? 그 시험을 위해서 was needed, 요구되어졌던, 필요했던 정보가 거의 없었던 거라고.
음, 네.
그 다음,
Is there anything that I can do for you? 내가 너를 위해 해줄 수 있는 일이 있니?
음, 내가 너를 위해 할 수 있는 어떤 게, anything, 어떤 것이 있니?
네.
그런 뜻이지. 그래서 something, anything, nothing 같은 부정대명사들.
음,
특정하지 않은 걸 지칭하는 대명사라고 하거든.
네,
얘네들도 그냥 that으로 받아. 어, 선행사가 특정하진 않지만 이런 경우는 그냥 that으로.
네,
그래서 밑에 practice 사는 숙제인데 몇 개만 같이 해볼게.
네.
거기 사 번.
사 번. My sister doesn't like the puppies. Which that?
응, which나 that이지, 그지? 선행사가 사물, 동물이니까. 그 다음에 십 번.
At the bus at a bus stop, I ran into a man.
Who랑 that?
음, 사람이니까. Ran into에서 run into는 숙어야. 우연히 만나다 그런 뜻이야.
아, 그래요?
어, run into는 숙어야.
아,
우연히 만나다.
네.
At a bus stop, 버스 정류장에서 I ran into a man. 나는 한 남자를 우연히 만났는데 어떤 남자야? Who went to the same elementary school with me. 나와 함께 같은 초등학교를 다녔던.
음, 네.
Run into, 우연히 만나다. 그 다음에 십오 번.
While I was in New Zealand, 아, that first 있어서.
음, 왜? 음, 나머지는 숙제로 하고 practice 오 번에서도 몇 개만.
음,
이 번.
알맞은 이번 Mister Green. That Mister Green whose shop has 어? Broken into가 뭐예요?
어, break into 하면 침입하다는 뜻이야. Break into.
Break. 음.
B R E A K야. B R A 아니고 B R E A K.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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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네.
어, B, B R E A K. Break into.
침입하다.
음. 브레이크를 걸다 할 때 그 브레이크가 아니야.
네, 이건 네.
이건 지우고. 네.
주의.
뭐가 와야 돼, 이 번은?
어, 음, 음, 저, Mister Green, whose shop?
왜 whose야?
누구의 누구의 그 상점이 침입당했다.
상점이니까, 가게니까. 그지?
네,
미스터 그린인데 이 미스터 그린 씨의 가게가 침입당했던 거라고.
네, 네.
음. 원래 문장은 뭐였어, 그러면은?
음, 아, 그러면 Mister Green 어, called the police.
음. 그리고
Mister His shop had been broken into.
음, 그래. his를 whose로 바꾼 거지, 그지?
네.
간단하게 구별하는 방법은 보통 소유격 관계대명사 다음에는 명사가 와.
명사가 네.
누구누구의 명사 이런 거잖아. 근데 다른 나, 나머지 관계대명사 다음에는 뭐가 오겠어?
명,
주격이면 당연히 동사가 오는 거고, 어, 목적격이면은 뭐 주어가 오겠지.
아, 동사, 네.
그지? 근데 여기서 보면은 shop은 주, 명사는 명사지만 주어는 아니잖아.
예. 그쵸?
예를 들어서 얘가 주어가 되려면 a shop이라든가 the shop 이렇게 돼야 되는 거라고.
네. 네.
근데 그냥 shop이라는 shop만 있지.
네.
앞에 관사나 어떤 한정사가 없이. 그 얘기는 얘가 앞에 있는 뭔가의 수식을 받고 있는 거야.
음,
다시 말, 그래서 다시 말하면 소유격의 수식을 받는 거라고.
음,
그래서 이렇게 명사가 왔는데 앞에 아무것도 없어. 관사도 없고 뭐 형용사도 이렇게 그냥 명사만 있어. 그러면 무조건 소유격 관계대명사로 생각하면 돼.
네. 음, 네.
음. 그 다음에 하나만 더 해볼게. 십 번.
What is the name of the girl?
Who, 아, that.
왜 that이야?
Whose는 안 되잖아요.
음, 음.
왜냐면은 앞에 바로 명사가 나오니까.
그럼 여기서는 무슨 격이야?
이건 that. 아, 이거는 그 목적격.
목적격.
네.
음, 오케이. 나머지는 다 숙제를 해와.
네.
Practice 육 번도 있네. 여기서도 몇 개만 해볼게.
네.
음,
This
음, 오 번?
근데 일 번 저 모르겠는데.
일 번?
네.
일 번 한번 해봐.
아, which still
These vases.
these vases are all 이게 뭐지?
선행사가 뭐야 지금?
선행사가 vases are all
선행사가 vases라고? 선행사.
there these vases are all 앞에 나오는 문장 아니에요?
선행사가 뭔데? 뭐 문장이 아니라 선행사잖아. 선행사.
아, 어?
당연히 all이지.
네.
선행사에서 선행사 앞에 나오는 사, 품사.
아, 아 그럼 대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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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당연하지. 선행사가 지금 all 이잖아. 그러니까 that이 와야지.
아, 네. 아, 알겠다.
음.
아, 네.
그 다음에
오 번이요.
음, 오 번 한번 해봐.
We stayed at the hotel which 이거 John만 빼면 되는 거 아닌가요? Which recommended it to us.
아, 밑줄 핀으로 가지고. 뭐 어디 어디?
그래서 오 번에서 We stayed at the hotel which John recommended it to us잖아요.
음. 음.
아니다, 아니다. 아, us, us만 빼면 된다.
원래 문장이 뭔데? 해석해봐, 오 번.
음, 우리는 recommended가 추천 맞죠?
음. 음.
존이 추천했던 그 호텔에서 머물렀다.
음. 음. 그럼 뭐가 없어야 돼?
존이 호텔에서 그 호텔 그, 네, it을 빼야 돼.
네가 지금 존이 추천했던 호텔이라고 했잖아. 당연하지.
아,
어. 그 it이 지금 which로 바뀐 거잖아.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음. 하나만 더 해볼게.
그러네. 이게 which 있으니까 호텔.
음. 그 it을 which로 받은 거야.
아, 오, it을 which가 네, 아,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대명사 it을 관계대명사 which 로. 음. 십이 번 한번 해볼까?
네, Have you finished the work? Which Mister Which?
이건 쉽잖아. 음. Who 대신 which 쓰면 되지?
네, 네, 네,
사물이니까. 그런 식으로 나머지 다 하면 돼. 자, 그러면 PSS 일 다시 사 what.
네,
자, 관계대명사 what은 어, 우리가 해석을 할 때 뭐뭐 하는 것 혹은 뭐뭐 하는 사람, 뭐뭐 하는 존재 이렇게 해석하면 돼. 그 자체가 선행사를 포함하고 있는 거야, what은. 그 자체가 선행사를 포함하고 있는 거야.
네,
그래서 사물인 경우에는 뭐뭐 하는 것, the thing which라고 해석하면 되는 거고, 만약에 사람이다 그러면 뭐뭐 하는 사람, 뭐뭐 하는 존재, the one who 이렇게 해석하면 되는 거라고.
네. 음, the one.
어, 일반적인 사람을 받는 대명사 the one을 써가지고 the one who 이런 식으로.
네.
어, 그래서 마찬가지 당연히 소유격은 없겠지.
네.
음, 원래 what 자체가 소유격이 없으니까. 그러면 예문 한번 볼까?
What I had to do was bring the kid back right away.
Right away 해석하면
Right away. 아, 음, 내가 해야 했던 일은 어, 그 아이를 다시 되돌려 다, 다시 데려오는 것이었다.
right away는 즉시 바로 그런 뜻이야.
즉시 바로.
어, 즉시 바로.
알아.
즉시 데려오는 것이었다.
네.
자, 먼저 첫 번째. 여기서 what은 관계대명사 what이야.
네.
다 풀어서 얘기하면 밑에 있는 것처럼 the thing which 혹은 the thing that으로 쓰면 돼.
예. 네.
사물이니까.
네.
그리고 두 번째, what I had to do 다음에 was, 이게 주어지.
What I
내가 해야만 했던 것, 이것은 was였다.
네.
그리고 그 다음에 뭐가 왔어?
어, 동사 bring back 아니다 아니다. 어, 아니
이상하지 않아? was도 동사고 bring도 동사야.
그러네요.
이상하지? 그럼 이거 틀린 문장이야, 맞는 문장이야?
네. 틀린 뭐죠?
어, 우리가 이제 그냥 그 언뜻 생각하면 틀린 것 같아.
네.
틀린 문장인 것 같아. 하지만 얘는 맞는 문장이야. 왜 그러냐면은 아니, 그게 아니라 what I had to do가 주어고 was가 동사고 bring 이하가 보어야.
혹시 이렇게 두 개로 나뉘는 건가? 네. 네.
주격 보어.
Bring 이하가 주격 보어.
어, 그래서 원래는 이제 우리가 쉽게 생각하면은 보어 역할을 할 수 있는 명사가 와야 되는 거잖아.
네.
그러니까 뭐 to bring이나 bringing 같이 to 부정사나 동명사가 와야 되는 거라고.
음, 네.
그런데 이때 이 bring만 온, 거, 온 거잖아, 얘는.
네.
얘는 동사가 아니야. 부정사야, 부정사. 그러니까 원형 부정사.
부정사.
원형 부정사. 형태는 동사 원형의 형태이지만 하는 역할은 보어. 명사가 하는 보어의 역할을 수행하는 거라고.
네. 네.
그래서 품사가 일정치 않다. 근데 형태가 동사 원형의 형태다. 그래서 원형 부정사라고 하는 거라고.
음,
그래서 어, 보어로 쓰일 때, 복격일 때, 어, 그런 때는 원형 부정사를 쓸 수가 있어.
네. 복격일 때. 음,
음.
알겠습니다.
어, 앞에 주어가 that, 관계대명사 that으로 나오는 문장인 경우에. 그러니까 what 같은 경우는 풀어서 하면 the thing, which 혹은 the thing that이잖아.
네.
이렇게 앞에 주어가 주, 이렇게 that을 that으로 이어지는 관계대명사 절일 때 그런 경우야.
네. 네.
앞에 나오는 주어가 관계대명사 that으로 되어 있는 관계대명사 절인 경우에 주격 보어 자리에는 원형 부정사도 올 수 있는 거라고.
네. 음, 알겠습니다.
어.
음.
그 다음에 뭐 밑에 그 설명이 있네. 거기 그 밑에 한번 읽어봐, 설명.
위의 예문에서 보어 자리에 to 부정사구 to bring the kid back right away가 오는 게 어법에 맞지 않은 의문을 가질 수 있다.
음.
일상체에서 all you have to do 이나 이와 비슷한 구문 what I had to do 이 주어로 쓰인 문장의 보어 자리에는 대부분 원형 부정사의 쓰임에 유의할 것.
음, 거기 all you have to do에서 all에서도 all하고 you 사이에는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이 된 거야.
네.
그래서 이렇게 관계대명사 that이 이끄는 관계대명사 절이 주어로 오게 되면은 주격 보어 자리에 원형 부정사도 올 수가 있는 거라고.
네.
내신 같은 경우는 이런 거 시험에 잘 나와.
음, 이 문장이 틀렸나 안 틀렸나?
어. 예를 들어서 교과서에서는 뭐 예를 들어서 뭐 to bring이었다.
네.
근데 선생님이 그걸 변형을 시키는 거야. 그냥 bring만 딱 남겨놔.
음, 네.
그리고 틀린 거 찾아내라고 해.
네.
그러면 이, 이 내용을 모르는 애들은 그냥 bring만 있으면 얘가 틀렸다고 생각하겠지. 그건 함정인 거라고.
음, 네.
어, 그런 식으로 변형시켜야 될 수 있는 거라고 선생님이. 이해됐어?
네.
밑에 그러면 예문 읽어봐.
I don't want to remember what they did to me.
음, 다른 말로 하면은 밑에.
I don't want to remember the things which or that they did to me.
음, 음, 해석은 안 해도 되겠지?
네.
나머지 그냥 보고, 음, practice 칠에서 어, 다 숙제를 해오는데 한 두 개만 같이 해볼게. 오 번.
음, what which I don't understand. 응? 이거 what? What?
해석하면.
어, understand is the reason why she left the without saying what? I don't understand. Why he left me? 음, 나는
음.
음, 그녀가 나를 떠날 때 인사 없이 떠난 것의 이유를 이해하지 못하겠다?
관계대명사 what은 어떻게 해석하는 거라겠어?
What the thing which
그럼 어떻게 해석해야 돼? What I don't understand 해석하면.
what I don't understand?
여기까지가 주어야, 이 문장에.
I don't understand. 음, 음, 내가 이해하지 못한 것.
당연하지. 뭐뭐 하는 것, 뭐뭐 하는 사람이라고 해석한다고 했잖아.
음, 네.
그러면은 구 번.
아, 네. 음, the soldier was supposed to do. 음, which?
왜 which야? 그 which 앞에 지금 뭐 있어?
아, to do.
do는 뭐야, 그러면?
Do 동, 동사?
그 말이 돼? 관계대명사 who, which, that 앞에는 선행사, 명사가 있어야 되는데?
그렇죠.
그럼 뭐가 와야 돼?
what이 있죠.
어, 그 자체가 선행사, 명사를 포함하고 있는 거잖아.
네.
what은. 그 자체가 the thing which, the, the one who 이런 식으로 그 자체가 선행사, 명사를 포함하고 있는 거잖아.
네. 네.
그럼 당연히 what이 와야지. 그럼 해석해봐.
Soldier was supposed to do. Supposed to do가 계속 까먹네. 예.
Be supposed to 하면은 뭐뭐 하기로 되어 있다, 뭐뭐 해야 한다 그런 뜻이야. Be supposed to 부정사, 뭐뭐 하기로 되어 있다, 뭐뭐 해야 한다.
네. 음, General ordered them to do.
해야 한다. General 상사인가? General 장군.
장군.
장군. 그 병사들은 그 장군이 시킨 것을 해야 한다.
음. 자, 그 군인들은, 병사들은 그 장군이 그들에게 하라고, to do 하라고 ordered 시켰던 거, 명령했던 what 것을 어, 해야 했다.
네. 시킨 것. 했던 것을 아 해야 한다. 것을 붙여야 하는구나.
과거 시작 과거니까 해야 했다 그 말인 거지.
네.
해야만 했다.
네.
나머지는 다 숙제를 해와.
네.